안녕하세요. 못생긴 엄양입니다. 스터디 카페에서 영상을 잠깐 찍어요. 공부 안 돼서 방금 편의점에서 주먹밥이랑 요구르트 사 먹었고 잠깐 여기 휴게실 쪽에 와서 영상을 찍네요. 음, 공부가 요즘 너무 안 돼요. 큰일 났어요. 어떻게 보면 제 음식글 블로그 때문에 붕붕 떠있던 제가 더 붕붕 뜬 게 아닌가 싶어요. 이 원피스 보이세요? 이천십 년에 입었었는데 이천십 년에 입고 이번에 입네요. 음, 그때에 비해서 살은 많이 찌고 뚱뚱해졌지만 열심히 다이어트도 하고 공부도 해야겠어요. 마음을 잡고 공부하려고 하는데 공부가 잘 안 되네요. 하, 그리고 요즘 약, 요즘 말고 한 이틀 전에 약간 서글픔을 느꼈어요. 음, 제가 이천칠 년과 이천십 년에 비해서 뚱뚱해지고 얼굴도 커지고 몸매도 안 좋아지고 그리고 또 어린이집 교사 생활을 칠 년 가까이 해서 선-, 사람들이 저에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약간의 서글픔을 느꼈어요. 음, 솔직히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그렇지 마스크 벗으면 팔자주름 깊고 뚱뚱한 여자거든요. 음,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? 아무튼 제가 연예인이 될 일은 없지만, 음, 떠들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지어내는 사연으로 사람들을 설왕설래하는 것 같아요. 맞나, 이피야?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음, 아무튼 엄양은 공부하러 사라질게요. 못생긴 엄양입니다.